안녕하세요, 짜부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어떻게 짝퉁을 거를 수 있는지, 또 짝퉁 판매 사이트를 어떻게 구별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믿거팜입니다. 믿거팜은 믿고 거르는 스토어팜의 약자인데요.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짝퉁을 정품처럼 판매하는 판매자가 매우 많아 생기게 된 단어입니다. 꼼데가르송 컨버스를 한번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쇼핑, 네이버 페이, 낮은 가격 순. 자, 바로 이렇게 짝퉁이 다라락 나오는데요. 짝퉁 스토어팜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 해외 배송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서 맨 밑에 판매자 정보를 보면, 자, 사업장 소재지가 해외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전부 짝퉁은 아니겠지만 확률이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같은 이유로 다른 오픈마켓에서의 고가 물건 구매는 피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번개장터 전문 상점을 피해라입니다. 번개장터는 기본적으로 개인 간의 거래를 위해 만들어진 사이트인데요. 그중 개인 상점이 아니라 전문 상점이라고 하는 네이버 스토어팜과 비슷한 개념의 판매자들이 있습니다. 번개장터에서 꼼데가르송 컨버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짝퉁이 뜨는데요. 상점을 들어가 보면 여기에 전문 상점이라고 뜨지요. 이렇게 짝퉁 그리고 레플리카 판매자가 매우 많기 때문에 역시 이곳에서도 구매를 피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개인 거래 시세 검색입니다. 가장 쉬운 짝퉁 구별법 중 하나인데요. 중고나라나 나이키매니아 등등의 사이트에 구매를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여 보면 대충 시세가 파악이 되는데요. 역시 꼼데가르송 컨버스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새 상품의 가격이 약 십팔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익을 남겨서 세금을 내야 하는 쇼핑몰이 개인보다 더 싸게 파는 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요. 따라서 개인 거래 시세보다 싼 가격에 판매하는 사이트는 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만의 꿀팁인데요. 바로 타오바오 이미지 검색입니다. 타오바오는 중국 최대의 오픈마켓인데요. 이곳에서 물건을 떼오며 사진까지 그대로 받아 나르는 업자들이 꽤나 많습니다. 따라서 타오바오의 이미지 검색을 활용하면 역으로 짝퉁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돋보기를 클릭하고 번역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 카메라를 눌러줍니다. 여기에 제가 원하는 제품 사진을 첨부하면 되는데요.
자, 판매가 십이만 오천 원에 이 친구 정품인지 아닌지 헷갈릴만 하겠죠? 이 친구의 상세 사진을 찾아서 캡처를 합니다. 대충 뭐 이렇게 이렇게 저장해 준 다음 다시 타오바오로 돌아와서 카메라를 누르고 제가 저장한 사진을 찾아줍니다. 대충 찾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더 정확한 검색을 위해 이렇게 프레임을 맞춰줍니다. 확인. 자, 여러분 어떤가요? 정말 소름이 끼치지 않나요? 타오바오의 제품을 눌러보면 백사십팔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만 오천 원인데요. 여기서 그대로 떼온 거를 십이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제품들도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오바오 이미지 검색만 할 줄 아셔도 국내에서 판매 중인 짝퉁의 절반은 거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온라인에서 짝퉁을 구별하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으로 인해 짝퉁 피해가 줄어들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